네트워크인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네 한 바퀴 도시여행자 조현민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 남동구 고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느 동네와는 다르게 주거지보다는 이렇게 공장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런 만큼 인천 경제와 산업을 이끌고 있는 동네가 바로 이 고잔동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업 밀착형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역시 주변에 공장이 많아서 그런가 기계음이 아주 크게 들립니다. 동네 한 바퀴 고잔동 지금 시작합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에 위치한 법정동, 행정동인 논현 고잔동에서 관할하는데요. 남동구의 랜드마크가 됐던 남동타워에 올해 새롭게 문을 연 청년 미디어타워, 중소기업들의 디자인 개발을 지원하는 인천 디자인 지원센터까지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 인천의 산업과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동네, 오늘의 동네 한 바퀴 인천 남동구 고잔동입니다.
여기 진짜 다 공장밖에 없네요.
그러게요. 공장 단지를 만들려고 이렇게 계획도시잖아요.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쭉쭉 도로가 이게 사각형으로 난 계획도시를 참 좋아하거든요. 시골에 살아서 그런가? <laughs>
여기가 무슨 공단이죠?
남동공단이요. 남동공단 정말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공단이거든요. 제가 인천에 살지 않을 때도 남동공단은 들었어요. 와, 뭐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공장들이 눈앞에 펼쳐지잖아요. 메이저 공장들이. 그거 보는 맛도 있네. 모두가 출근한 오전 시간, 거리는 고요한데요. 인적 드문 거리의 분위기와는 달리 공장 안은 기계 돌아가는 소리와 사람들로 분주한 모습입니다. 디자인을 통해 중소기업을 더 매력 있게 만드는 이곳. 이곳에 인천 지역 중소기업들의 디자인을 지원하고 발전시키는 센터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디자인 지원센터.
예.
이게 뭐 하는 곳입니까?
여기는 지금 저희 인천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분들을 위한 디자인 관련 전문 지원 시설이고요.
네. 네네네.
2010년도에 인천시에서 만든 지원 시설입니다.
그거를 어떤 식으로 디자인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다양한 지원 사업들이 있고요.
네.
뭐 외관에 대한 제품 디자인 지원을 해드릴 수도 있고, 그 밖에 뭐 브랜드라든지 포장, 그리고 기업 홍보 영상물까지 다양한 분야로 해서 저희가 디자인 개발 비용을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어. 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연구를 열심히 해갖고 시중에 나온 것들도 그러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저희가 지원해드린 결과물 중에 현재 좀 매출을 많이 발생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한국디자인진흥원이라는 정부 기관에서 인증하는 그런 굿디자인도 인증받으신 그런 결과물들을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전시를 하고 일반 분들에게 홍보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어어. 네네네. 네네. 네. 어. 어.
정문을 좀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 문 앞에 저희가 이 여기 중앙에 위치를 한 이유도 일단 여기서 제일 먼저 중소기업 제품들, 어떤 제품들이 요즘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특히나 중소기업 제품들도 대기업 제품 못지않게 디자인 쪽 얼마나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 저희 주력 사업들도 소개를 하는 자리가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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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허.
제품마다 태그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 태그를 보시면 QR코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네네.
QR코드로 접속을 하시면 해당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채널, 쇼핑몰이나 홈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하십니다.
네. 어. 네네. 어.
그걸 통해 저희가 여기 제품만 이렇게 있다라고 전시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루트까지도 저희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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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장님, 이게 눈으로만 보라고 돼 있는데 왜 만지셨죠?
왜 만지셨죠?
이거는 만져주세요.
아, 이건 만져도 되네.
<laughs> 이 제품들은 손상의 위험이 있어서 저도 안 만지는데 태그는 얼마든지 만져도 예.
<laughs> 아, 그렇죠. 아, 요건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농담 한마디 해봤습니다.
<laughs>
<laughs> 보면은 눈에 가는 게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GD 마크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굿디자인 마크가 있는 것들이 종종 보이네요.
예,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조그만 존이긴 하지만 이쪽에는 저희가 지금 저희 제품 중에서 지금 시장에서 반응도 되게 좋고 또 유명한 name value도 좀 계속적으로 쌓아가고 있는 제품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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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받으려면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어떤 효과가 있거나 뭐 그랬습니까?
일단은 굿디자인을 중소기업 분들께서 받게 되시면 뭐 조달청에 입찰을 하신다든지 할 때도 가산점이 붙게 되고 다양한 국가 사업을 참여를 하실 때도 가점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오. 아, 그렇구나.
그리고 마케팅 차원에서도 굿디자인을 지원받게 되셨을 때 이거를 지금 심사를 진행하고 있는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도 같이 마케팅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굿디자인 받으시는 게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날개를 닫는, 이 굿디자인을 기업분들이 받고 싶으셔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렇죠. 네. 어?
심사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막 이렇게 도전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저희가 2016년도부터 굿디자인 들어가는 비용을 기업별로 최대 100만 원씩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 네네. 네. 야, 작거나 좀 크거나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은 결과물을 얻어가실 수가 있는 곳이 이곳이네요.
예, 어떻게 보면 원스톱 서비스라고 할 수 있는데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시고 이제 제조만 하시던 기업분들이 뭔가 디자인을 하고 싶은데 어떤 분야를 단계적으로 해야 될지 모른다 했을 때 저희 디자인 센터에 오시게 되면은 첫째로 저희 직원들이 다 디자인 전공자로 구성이 돼 있고 기초적인 컨설팅을 먼저 좀 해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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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기업의 디자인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진단을 먼저 해드리고 어느 분야별로 먼저 디자인 지원을 먼저 받으셔야 될지 저희가 좀 설계를 해드리고 그거대로 이제 신청을 하게끔 도와드리고 그렇게 해서 단계별로 디자인 지원을 받으시게 되면 거기서 도출된 결과물에 대해서 다양한 마케팅 연계 지원까지 도와드리는데 그 밖에 다양한 전시회, 국내 전시회 참가하실 때 들어가는 비용도 저희가 연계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음흠. 네네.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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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리고
와, 느낌이 거의 키다리 아저씨 같은 느낌이네요.
예, 저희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희가 지금 도와드리고 있는
어. 진짜로? 약간 이근대위 같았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진짜 인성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
예, 인성의 문제는 없습니다.
<laughs>
저희는.
아, 그렇구나. 디자인을 통해 중소기업을 더 매력 있게 만드는 이곳. 2005년 문을 연 인천 디자인 지원센터는 산업 디자인 육성 전문센터인데요. 다양한 디자인 사업을 수행하며 지역 중소기업과 디자인 기업의 성장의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책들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에 무슨 뭐 삼국지 같은 것도 있나요?
아쉽게도 삼국지는 없지만 재미난 마블 아이언맨이라든지 그런 유명한 뭐 영화 캐릭터 그런 것들에 대한 디자인 쪽으로 어떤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그래픽적으로 묘사를 했었는지 그러한 서적들도 많이 구축이 돼 있고, 그런 디자인과 관련된 전문 서적을 저희가 4,500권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럼 무슨 책들이 있는 거예요? 마블. 네네. 아. 네네네.
매월 발간되는 잡지도 국내외 잡지 150종 정도를 저희가 구축을 해서 기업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서점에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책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구하기 힘든 비싼 서적들도 저희가 여기 구비를 해서 기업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진짜로 굳이 뭐 그 잡지 때문에 이제 해외를 가거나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경로를 찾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저희 센터에 오시면 다 어느 정도는 해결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비 디자이너분들, 그리고 이제 디자인 초년생분들, 그런 분들 여기 오셔서 많이 공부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아, 그럼 기업 하시는 분만 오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와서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구나.
네, 저희가 이제 메인은 중소기업분들이 클라이언트가 되겠지만 그 밖에 이제 디자인 회사분들에 대한 역량을 저희가 제고하는 부분도 저희 역할이기 때문에 이제 예비 디자이너라든지 이제 디자인 회사분들도 여기 오셔서 공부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여기 진짜 그러면 뭔가 이제 디자인 메카가 되는 느낌이네요.
예, 저희 어떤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라고 할 수 있겠죠.
야, 진짜 몰랐는데 정말 세상은 또 이런 분들이 돌아가게끔 하고 계셨던 거 인제 또 압니다. 아, 진짜 그런 의미에서 동네 한 바퀴 사랑해요 한 번만 해주십시오.
동네 한 바퀴 너무 사랑합니다.
네.
<laughs>
디자인스럽게 또, 아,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디자인 분야 다양한 전문 서적과 구하기 힘든 해외 서적까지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는 이곳. 디자인에 대한 전문 지식은 물론 최근 트렌드까지 읽을 수 있는데요. 디자인 전공 학생들과 신인 디자이너들의 아이디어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국가 산업단지답게 크고 작은 기업들과 다양한 산업 지원 시설이 자리하고 있는 고잔동. 동네 한 바퀴 산업 밀착형으로 돌아보고 있는데요. 우와, 저거 뭐야? 아이원 타워 기가 막힌 게 있는데? 청년 미디어 타워? 이거 뭐 저 같은 청년 들어오라는 것 같은데?
왜 정문으로 할까요?
아, 맞다. <laughs> 죄송합니다. 얼마 전 문을 연 청년 미디어 타워. 남동구 중심의 우뚝 선 타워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오, 야, view 예술이다. 아니, 이렇게 높은데 청년 미디어 센터가 있다고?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는 것도 조금 느낌이 색달랐거든요. 이유를 알겠네. 이 높은 곳에 이렇게 탁 트인 곳에 청년 미디어 센터가 있다라는 건 진짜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면서 비상하라. 그죠? 여기가 사무실인가 보다. 한번 들어가서 궁금한 건 다 여쭤볼게요. Knock knock. 네, 반갑습니다. 조현민입니다. 아, 이거 한번 하시죠. 네. 간략하게 이곳 설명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전에는 이제 남동타워 레스토랑으로 이용했었는데 그동안 잠깐 쉬었다가 이번에 이제 9월 달에 새롭게 청년 미디어 타워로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청년 미디어 타워라.
예.
그러면 9월 달이면은 와, 진짜 따끈따끈한 곳이네요.
9월 22일 날 오픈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다 여기에 요게 생길 생각을 했습니까?
아무래도 여기 남동구에 있는 인천에 있는 청소년과 그다음에 청년들이 희망을 품을 수 있는 미디어 창작 공간을 만들자, 그런 취지하에 청년 미디어 타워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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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뭐 얼마 되진 않았지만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예. 아직까지는 이제 뜨거운 반응까지는 아니지만은 몇 분들이 오세요.
네.
일반 예, 예.
예. 오다 보니까 이제 뭐 제 미래 후배들이 계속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옆에 있는 팀들이 지금 여기서 이제 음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중간에 진짜 노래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예, 예.
<laughs> 보니까 뭐 화음도 짝짝 넣고, 네.
예, 저분들은 또 소외계층, 근데 찾아가는 콘서트, 예, 뭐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요즘에 이렇게 1인 미디어다, 뭐 이렇게 유튜버다, 뭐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여기에 오실 수 있는 자격 조건 같은 게 있나요?
예. 특별히 자격 조건 없습니다. 남동구에 살고 계신 청년들이라면 누구나.
이곳에 이런 일에 뜻이 있는 분들은 여기 이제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시설 좀 구경해도 될까요?
예, 예, 잠깐 이쪽으로 먼저 들어가 보실까요?
이쪽이요?
예.
이쪽은 뭡니까?
여기가 이제 촬영 스튜디오입니다.
아, 스튜디오. 어머나! 오. 청년 예술인들을 위한 창작 공간인 청년 미디어타워, 영상, 음악 제작용 스튜디오와 1인 창작실 등을 조성했습니다. 아니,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최근에 한 작품이 어떤 게 있을까요?
플라이 작권 친구들이 여기서 이제 밴드를 설치해 놓고 악기를 설치해 놓고 여기서 뮤직비디오를 촬영을 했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 촬영 누가 해주셔?
촬영은 이제 플라이 작권에서 좀 촬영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예, 본인들이 다 알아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오, 야. 근데 대관이라는 얘기 자체가 약간 돈을 받으시는 거죠.
예. 아, 예.
그냥 돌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아, 예.
한 시간에 10,000원.
그 거의 명목상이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뜻 있는 분들은 여기 와갖고 진짜 자기 꿈을 좀 더 다져갖고 나가실 수 있겠다.
예. 예.
야, 그럼 또 다른 시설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예, 한번 녹음 스튜디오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녹음이요?
예.
알겠습니다.
우후 난 어려워 처음 보는 것처럼. 우후 난 멀어져 마치 내가 싫은
예.
저보고 한번 해주세요.
것처럼. 우후 데려다줘 내게
네, 그럼 두 번째 거부터요.
잡아줘.
저랑 같이 이렇게.
난 어려워 마치 처음
저보고 한번 해주세요.
너무 좋아요.
예, 이건 진짜 뭐 언제든지 녹음할 수 있는 시설 오픈해 있으니까요.
그럼 이렇게 그 엔지니어분들을 다 지원해 주시고.
아, 그렇죠. 예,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고가 장비고 그다음에 이제 저작법이 더 힘들다 보니까 예, 음향 담당하시는 감독님께서 다 컨트롤 해줘가지고 믹싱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 그거 이제 딱 그 지원 양식에 맞춰서만 이제 지원해 주시면.
그렇죠. 그래가지고 딱 담아서 드리면은 집에 가서 이제 꼭 그 플레이어로 들을 수 있고. 그러니까 추억을 저희들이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죠.
너무 좋다. 그러네요.
예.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저도 동네 한 바퀴 나레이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 네, 들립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인천 경제의 중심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전통시장. 현대화 시설을 갖춘 대규모 시장으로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풍성한 저 좀 멋있지 않나요? 최신 음향 장비 탓인지 녹음이 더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과거 전망대와 레스토랑으로 운영되다 5년 전부터 방치됐던 남동타워가 재능 있는 청년들의 창작 활동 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여기 좀 아주 청년들이 본인의 의견을 막 부딪히고 있거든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4시간 키우는 게 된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예, 동네 한 바퀴에서 나왔는데 뭐 하시는지 잠깐 엿들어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가능합니까? 네.
저희 되게 심각한 얘기죠. <laughs>
아, 그래. 누가 누가 사귀나요? 헤어졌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일에 관해서?
네.
아, 그래요? 한번 잠깐 살짝 엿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모임이에요?
아, 저희는 이제 아카펠라 팀이고요.
아, 아까 뭔가 엄청 되게 좋은 화음으로 이 통로를 가득 채웠던 분들이 여기서 아까 뭐 이렇게 있었는데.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아카펠라.
금방 네네.
네.
네, 저희 팀 이름이 튠에이드인데요.
튠 에이드.
네,
예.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누가 모으자 그랬어요? 그 주동자가 누굽니까?
저희 둘이서.
<laughs> 그 뭘 믿고 들어왔습니까?
돈 많이 벌게 해준다.
아, 돈 많이 벌게 한다고요? 가능합니까?
가능합니까?
근데 이렇게 마스크를 쓸 줄 몰랐죠, 저희가.
<laughs> 아, 생각지도 못했네. 진짜, 이야, 돈 못 벌어도 마스크 탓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laughs> 아, 너무 아깝긴 하다. 진짜, 그죠? 이 좋은 목소리를 좀 많은 분들한테 들려드려야 되는데, 좋은 실력을 가지고 진짜 여기서 진짜 꿈틀꿈틀 대다가 꿈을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싸우지 마시고, 아까 싸우길래 들어와 봤어요. 말리려고. 네. 원래 오고 가는데 화음도 넣더라고. 그래서 <laughs> 아무튼 진짜로 진짜 공중파 아주 뭐 큰 메이저 무대에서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TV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다시 저 나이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그 저 나이 때 했던 실수들을 안 하면서 좀 더 내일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나. 근데 또 저 나이 때 또 실수하는 게 맛이죠, 그죠? 부럽다는 생각을 많이 하네요. 다시금 저도 최선을 다해서 제 일에 매진해야겠다는 생각을 <laughs> 이 타워에서 합니다. <laughs> 아, view도 너무 좋다, 진짜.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이렇게 홀로 누워 천정을 보니 눈앞에 글썽이는 너의 모습 잊으려 돌아.
오늘 동네 한 바퀴 인천 남동구 고잔동 어떠셨습니까? 청년 미디어 타워에서 청년들의 꿈을 지원하고 인천 디자인 지원센터에서 중소기업들의 꿈을 또 지원해주고 있었습니다. 무엇이든지 가만히 앉아있지 않고 꿈을 향해 움직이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곳 인천 남동구 고잔동이었습니다. 본인의 꿈을 향해 누군가의 지원이 필요하시다면 인천 남동구 고잔동 동네 한 바퀴 저 조현민이 강력 추천합니다. 동네 한 바퀴 굿즈를 여기서 만들어야 돼. 이젠 디자인을 하고 이제 지원센터를 가야지.